우즈베키스탄을 알리고 소개하는 TV Uzbekistan입니다. 오늘은 우즈베키스탄과 관련된 최근 기사 중에 눈에 띄는 이영애와 관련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지로아트 미르지요예바 우즈베키스탄 대통령 영부인으로부터 친서를 받았다는 어, 기사가 있었어요. 십삼 일 그 이영애의 소속사에서 어, 최근에 미르지요예바 그 영부인이 친서를 썼는데 그 내용이 우즈벡 홍보대사로 활동해 주기를 바란다라는 어, 그런 내용이었어요. 어, 이영애는 오래전부터 우즈베키스탄의 한류 열풍의 주역으로 굉장한 인기를 끌고 있고 이천삼 년 주연으로 출연한 대장금이 지상파에서만 다섯 번, 어, 재방송되었다고 합니다. 어, 당시에, 어, 시청률이 구십칠 퍼센트에 육박했다고. 이게 뭐 현실적인 숫자인지는 모르겠지만, 그래서 지난번 미르지요예프 대통령이 한국 방문했을 때 청와대에서 특별히 이영애를 초청해서, 어, 만찬에 참석하기도 했었습니다. 최근에 이영애가 사임당 빛의 일기라는 그 드라마를, 어, 무상으로 우즈베키스탄에 제공해줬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었죠. 아, 아직까지 방송은 안 되고 더빙 작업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, 저도 이 드라마를 보지 못해서 우즈베키스탄에서 방송이 되면 그때 한번 볼까 합니다. 어, 그리고 또 하나 소식은 지금 대한민국의 모든 이슈를 덮는 가장 큰 뉴스, 그 박원순 시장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뭐 개인적으로 뭐 정치적인 입장을 이야기하고 싶은 생각은 없고, 이 자리에서, 어, 제가 우즈베키스탄에 있는 동안, 어, 거의 뭐 박원순 시장이 거의 비슷한 시기를, 어, 서울시장으로 있었기 때문에 서울과 타슈켄트의 특별한 자매결연 관계로 해서, 어, 서울시가 타슈켄트에 몇 가지 중요한 사업을 했었어요. 그 중에 하나가 타슈켄트 파르크 바부르 한 켠에, 어, 건설된 서울공원, 그 한국식 정원과 정자를 설치하고 기와담을 얹어서 타슈켄트에서 아주 특별하게 한국의 전통 건축 공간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공원이 타슈켄트에 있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박원순 시장과 그 미르지요예프 대통령이 같이 합의를 해서 타슈켄트에 있는 거리 중 하나에, 어, 서울의 거리라는 이름을 명명하기로 했었어요.
우즈베키스탄의 수도 타슈켄트에 서울의 거리가 만들어집니다. 한국을 군림하거나 박원순 서울시장으로부터 서울시의 영부인이 채택받은 뒤 서울시와 우즈벡의 우정관계를 상징하는 의미로 타슈켄트에 서울의
그게 어디냐면 그 사라골카, 그 파르크 바부르에서 드루즈바 나로도프 쪽으로 가다 보면 운하가 하나 지나가는데 그 운하 넘어서 있는 그 강변을 따라서 가는 길을 서울의 길이라고 명명을 했었어요. 어, 뭐 박원순 시장 오늘, 어, 영결식이 있었다고 하는데, 뭐 그분의 뭐 개인적인 행적이나 또 정치적인 입장이나 그런 부분들은 뭐 음, 사람들마다 생각하는 게 다르겠지만 어, 우즈베키스탄과 어, 한국의 특히 이제 타슈켄트와 서울의 그런 돈독한 그 관계를 만들어가는 어, 시정 업적을 남긴 박원순 시장님의 안타까운 죽음에 어, 심심한 조의를 표하고, 다음에 또 누가 서울시장이 되든 어, 서울과 타슈켄트의 어, 지금까지 어, 이어져 왔던 그런 돈독한 관계가 지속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한국에서 온 두 가지 짧은 소식은 여기서 정리를 하고요. 어, 내용이 마음에 드시면 어, 구독과 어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